자, 우리 오늘은 <clears throat> 자, 우리 예레미야 우리 5장 10절부터 자, 예레미야 5장 10절부터 13절까지만 자, 봉독을 하겠습니다. 단락으로 우리가 만약 봉독을 한다면 10절부터 19절까지 읽어야 되겠는데 19절까지 읽지 않고 10절부터 13절까지만 자, 봉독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로는 30장이 되겠습니다. 30장 174페이지. 예. 썩은 가지의 특징 이렇게 있습니다. 자, 30장 174페이지. 자, 우리 예레미야 5장 예. 자, 10절부터 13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자, 너희는 그 성벽에 올라가 무너뜨리되 다 무너뜨리지 말고 그 가지만 꺾어 버리라. 여호와의 것이 아님이니라. 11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집과 유다의 집이 내게 심히 반역하였느니라. 그들이 여호와를 인정하지 아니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아니하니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요 우리가 칼과 기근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들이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하느니라. 아멘. 자, 이 예레미야 5장에 이제 하나님의 심판의 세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의 특징이죠. 특징. 하나님 심판의 세 가지 특징을 보여주는 심판. 그 심판이 이제 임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 가지 특징을 가진 하나님의 심판이라 그랬는데, 첫 번째는 자, 우리가 살펴본 1절부터 9절까지 부패의 심각성 때문에 임하는 심판이다 그랬습니다. 한마디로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부패한 그 부패한 것에 대한 심판. 예. 자, 두 번째 심판의 특징은 이제 우리가 오늘 읽은 10절부터 19절인데, 자, 13절까지만 읽었지만, 자, 두 번째 특징은 하나님의 심판이 그냥 무차별적으로 폭격하는, 자, 이런 심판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습니다. 이제 어떤 계획과 뜻이 있는가 하니까, 이 부분이 이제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썩은 부분만 도려내는 심판입니다. 이게 첫 번째 내용하고 이게 좀 이게 느낌이 앞뒤가 좀 안 맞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부패했다 그랬기 때문에 이게 부패가 굉장히 심각하고 하나도 <clears throat> 건질 것이 없는 것처럼 이제 그렇게 말씀한 것이죠. 자, 이 부분도 옳지만, 자, 이 두 번째 부분은 이제 좀 더 디테일한데요. 하나님의 심판이 썩은 가지만 도려냅니다. 우리가 음식 먹는데 이제 썩은 부분이 있으면 우리가 다 버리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에 이게 이렇게 도려내는 거 있습니다. 도려내는 거. 그래서 썩은 부분만 도려낸다. 오늘 본문에는 그걸 표현할 때 썩은 가지만 꺾어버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너희는 그 성벽에 올라가, 이 너희라는 건 이 바벨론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시는데, 자, 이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리는데 다 무너뜨리지 말고, 자, 그 다음에 있는 그 표현인데요. 그 가지, 썩은 가지입니다. 썩은 가지를 꺾어버리는 게 아니라 썩은 가지만 꺾어버리라. 그러니까 이제 여기 아주 그 예술가의 그 솜씨가 있는 것처럼 아주 정확하게 썩은 가지만 이렇게 도려내는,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 그 예레미야 5장을 보고 있는데, 요 다음에 나오는 성경 에스겔이 있습니다. 에스겔. 그 에스겔에도 오늘 요 요지하고 똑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뭐 사실은 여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표현을 달리해서 이렇게 반복이 되는 것이지만, 에스겔 9장, 우리 교재는 제가 쓰지를 못했습니다. 에스겔 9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서기관들의 목을 이렇게 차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이제 명령을 하는 명령이, 자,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내릴 것인데, 이게 그냥 무차별 폭격을 하는 게 아니고, 이 먹그릇을, 그러니까 이제 무슨 뭐 이렇게 뭡니까? 먹그릇, 그러니까 이 그릇을 찬 사람들이 다니면서 표시를 해라 이거죠. 표시를. 예. 자, 표시를 하는데 이 표시를 받은 사람은 심판에서 제외되는 것이다. 에스겔 9장에 제가 한 성경을 한번 여러분 읽어봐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내가 보니 여섯 이 북향한 윗문에 있는데, 자, 그러고 나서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더라. 그들에 대하여 내 귀에 이르되 너희는 그들을 따라 성읍 중에 다니며 불쌍히 여기지 말고 긍휼히 여기지 말고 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 에스겔 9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 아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하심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표를 가진 사람이다. 표를 받은 사람이다. 자, 여러분, 이 표를 받았다고 할 때에는 이게 이제 나중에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보면 그 이마에 표가 있다 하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표를 받았다는 그 내력의 전통이 이제 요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에스겔에서는 먹그릇을 찬 사람이 표시를 하고, 예레미야에서는 썩은 가지만 도려내고. 근데 사실 여러분, 이것이 더 거슬러 올라가면 이게 어디까지 거슬러 가야 되는가 하니까 출애굽기 13장이죠. 출애굽 13장. 하나님의 심판이 유월절에 떨어질 때, 그때 어린 양의 피로 이렇게 문설주에 바른 자들을 건너뛰어 넘어가는, 그래서 말하자면 말 그대로 유월 뛰어 넘어가는 그 유월절에 그 표식하고 이게 같은 것입니다. 자, 그러니 결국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확실하게 이제 깨닫고 이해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나타나는데 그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의 진정한 백성과 아닌 사람을 정확하게 구분하는 것이다. 예수님의 마지막 그 기도, 대제사장의 기도라고 하는 요한복음 17장에, 자, 여러분, 그때 예수님의 기도 중에 요 표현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2절, 우리 교재에 제가 기록한 것이 있는데요. 요한복음 17장 12절에 바로 요 내용입니다. 요 내용. 그 중에 하나도 멸망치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도 멸망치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 백성이, 진정한 하나님 백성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는다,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고 그 심판 앞에서 벗어날 사람이 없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그런데 진짜는 하나님께서 손도 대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 이것을 구분해내는데, 이게 이제 하나님의 솜씨로, 예술가의 솜씨로 예수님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도 멸망치 않고 정확하게 멸망할 사람들만 이렇게 멸망하는 그 방식으로 된 것이다. 자, 그러니 여러분, 이 가룟 유다가 그럼 멸망하지 않았느냐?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보면 가룟 유다는 처음부터 멸망의 자식이었노라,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예정론이 이제 막 이렇게 생각이 나고 막 헷갈리기 시작하는데, 자, 헷갈릴 필요 없이 유다는 멸망의 자식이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멸망의 자식은 멸망하는 것이지만 멸망하지 않아야 될 사람은 중요한 것은 바로 그것이죠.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수가 없다, 그 말이죠. 실수가 없다. 하나님께서 실수해서 구원해야 되는데 아차 싶어가지고 아, 쟤는 내가 실수했다, 이게 없다는 것입니다. 썩은 부분만 정확하게 도려내는 그 하나님의 심판이, 그것이 오늘 우리 본문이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는다 하는 그 찬양이 그대로 나타나는 것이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성격은 이제 이와 같은 것이라고 우리가 했다고 한다면, 자, 그럼 여러분, 썩은 가지의 특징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멸망받을 자들의 특징이 있다. 그게 뭐냐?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자, 하나는 12절, 자, 두 번째는 13절 이렇게 나옵니다. 예, 썩은 가지만 꺾어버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럼 썩은 가지가 뭐냐 이거죠. 어떤 가지가 썩은 가지냐? 12절에 보시면 그들이 여호와를 인정하지 아니하며 하는 말이 여호와는 계시지 아니하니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다. 자, 여러분, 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호와는 계시지 아니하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한글 번역을 읽으면 이 썩은 가지들이 하는 말이, 멸망의 백성들이 하는 말이 하나님은 안 계신다, 자, 이렇게 말을 하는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자, 제가 교재에다가 여러분 그걸 좀 설명을 했는데, 영어 성경을 이렇게 한 절 하나를 보면 정확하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영어 성경 요즘은 좋은 시대가 좋은 시대라서 책을 뭐 여러 개 펼쳐볼 필요도 없고 컴퓨터에 다 나오는데, 자, 여러분 영어 성경 중에서 가장 이제 그 표준, 가장 그 교과서적인 번역이다 이렇게 할 때는 NASB, New American Standard Bible, 원로 목사님이 제일 즐겨 보시는 본이 이제 요 부분인데요. 그 NASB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는 계시지 아니하니, 이게 아닙니다. 이 계시지라는 말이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니까 영어에 not he, not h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Not he. 그러니까 이게 존재하지 않는다 그런 말이 아니고요. 하나님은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 그런 말이 아니고 우리말로 표현을 하자면 오히려 이게 낫습니다. 하나님은 그럴 분이 아니시다, 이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존재의 무게의 중심이 있는 게 아니고 존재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존재한다 안 한다 그게 문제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계시기는 계시지만 그럴 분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럴 분이 아니다. 요게 여러분 썩은 가지의 특징입니다. 하나님은 그럴 분이 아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이 썩은 가지들이 하는 말, 하나님은 그럴 분이 아니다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오늘 성경에는 표현되어 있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의 뉘앙스는 괄호 열고 그럴 분이 아닌 것이 아니다 이 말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썩은 가지들은 아, 하나님은 그럴 분이 아니야. 하나님은 그건 네 생각이다 이 말이죠. 그건 네 생각이다. 그건 너의 희망사항이다. 그건 너의 추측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쉽게 말하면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추측? 아, 하나님은 이렇게 심판하실 하나님이 아니시다. 근데 이거는 그들의 추측이고 희망사항이다 이거죠. 현대의 아주 그 큰 저는 시험거리 중에 하나가 기독교 복음주의 안에서도 어떤 그 설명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가 하니까 지옥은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옥은 없다.
그 지옥이 없다면 신약 성경에 예수님 하시는 말씀의 많은 부분이 삭제가 돼야 합니다. 근데 왜 지옥이 없다는 말을 왜 이렇게 하게 됐는가 하니까, 선하신 하나님이 지옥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하실 분이 아니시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지옥이 무슨 감옥인 것처럼 그렇게 이렇게 만들어 놓는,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끊어진 곳, 그게 지옥이겠죠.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곳에 하나님의 일반 은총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나마 양심을 가지고 사는데, 그 손이 거두어질 때, 그 이제 이 세상은 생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전쟁을 생각하면 좀 우리가 이해가 되는데요. 지멋대로 사람들이 지멋대로 살도록 그냥 내버려 두면 그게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옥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거는 자기 생각이다. 자기 생각. 그건 희망사항이다. 희망사항. 자기들의 바람이다 이거죠. 예. 성경 한 두 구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고 싶은데요. 그 우리 교재에 제가 이사야가 아니고 시편입니다. 시편 50편 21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가 이 일을 행하여도 하나님께서 내가 잠잠하였더니 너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 여러분 이거 무서운 말입니다. 예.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내 목전에 차례대로 베풀리라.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 백성들이 지멋대로 산다 이거죠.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그냥 잠잠히 지켜보셔요. 잠잠하였더니, 그랬더니 하나님 백성, 지멋대로 사는 하나님 백성이 담대해져 가지고 무슨 생각을 하는가 하니까, 아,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인가 라고 스스로 추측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는 이 예레미야 5장 말씀하고 똑같습니다. 정확한 말씀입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멋대로 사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네가 나를, 하나님을 너 같은 줄로 생각했다, 이렇게 돼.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들은 하나님을 추측할 때 어떻게 추측을 하느냐? 자기 수준으로 추측을 하는 거죠. 내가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도 이럴 것이다. 내가 생각하는 수준이 요 정도니까 하나님도 요 정도일 것이다. 이렇게 이게 추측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건 추측이지, 그건 자기 생각이고 자기 희망사항이고, 예, 자기의 추측일 뿐이지, 실제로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냐라고 질문을 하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다 이것입니다. 아니다. 예. 그건 네 생각이다. 네 생각.
여러분이 시편 50편 21절 말씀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구절만 더 신약 성경을 한번 보니까 예수님과 종교 지도자들 간에 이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 요즘 말하면 지성인들, 그 당시에 유대 지성인들입니다. 그 지성인들과 예수님과 논쟁이 붙었는데 그 논쟁 제일 마지막 말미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딱 한마디 <laughs> 말씀이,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두 가지를 몰랐다. 첫째 성경, 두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오해하였도다. 아주 간단합니다. 너희들이 오해하였도다. 오늘 말씀도 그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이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오해하는 자들, 왜 하나님을 오해하느냐? 지멋대로 생각, 왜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추측을 할까? 그 이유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통, 말씀에 대한 교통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을 조금씩 조금씩 깨달아가고 알아가는 이게 없다 이거죠. 이게 없다. 예. 그래서 하나님 백성을 말할 때 하나님 백성은 누구냐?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을 가진 사람. 우리가 베드로 후서 말씀할 때 지식, 그 말, 하나님을 아는 지식. 예. 그 하나님과 교제를 통해서 만들어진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래서 호세아 4장 6절에 우리가 아는 그 유명한 말씀요. 내 백성이 망한다. 왜 망하느냐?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 왜 지식이 없느냐? 하나님과 교제가 없으니까. 왜 교제가 없느냐? 하나님 백성이 아니니까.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썩은 가지의 특징은 하나님을 몰라요. 왜 하나님을 모르느냐? 하나님과 교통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왜 하나님과 교통을 안 했느냐? 하나님 백성이 아니니까. 예. 자, 이게 첫 번째 특징입니다. 하나님 백성이 아닌 사람들의 특징은 지멋대로 추측한다. 두 번째는요, 13절입니다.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바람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하는 말입니다. 바람이라. 바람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 말입니다. 말씀이 그들 속에 있지 아니한 즉, 요게 바람이라는 뜻입니다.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즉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한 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하느니라. 13절에. 그러니까 썩은 가지들이 하는 말이 뭔가 하니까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전했던 말씀은 무슨 새로운 것을 전한 것이 아니고요, 옛적부터 전했던 언약의 말씀을 그대로 그대로 전한 것입니다. 그 저수지는 신명기, 저수지는 모세오경. 거기 나오는 말씀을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대로 전한 것이지 새롭게 전한 말씀이 아닌데, 이 썩은 가지들의 특징은 뭔가 하니까 이게 하나님 말씀인지 아닌지 이게 분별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10장 27절에 보면 정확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인지 아닌지 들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 진정한 하나님 백성은 이걸 분별해낼 줄 안다 이거죠. 왜냐하니까 내 양이니까 내 양은 이게 내 말인지 아닌지를 구분해낼 줄 아는 사람들이 내 백성이다. 그러니까 썩은 가지의 특징, 한마디로 분별이 되지 않습니다. 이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오늘 썩은 가지의 특징은 두 가지인데, 첫째는 하나님을 모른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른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결국은 간단합니다. 하나님 백성이 아닌 자의 특징은 아까 말씀한 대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습니다. 이때 지식은 누차누차 말하는 그대로 하나님과 만나고 사귀고 교제하고 교통하는 것을 통해서 얻는 그 인격적인 지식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새벽에 기도하면서 기도 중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 기도 중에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그것을 우리가 들어가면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이렇게 이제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가는 지식이 쌓이는, 그게 진짜 하나님 백성이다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 백성이 아닌 자에게는 아무리 아무리 믿음 생활을 해도 그게 없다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과 교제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을 모른다. 모르니까 추측한다. 그리고 희망사항을 가지고 내가 믿는 하나님, 근데 내가 믿는 하나님, 그냥 자기가 믿는 하나님이지 실제 성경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아주 무서운 말씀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데 정확하게 구원하신다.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는다. 그리고 잃어버리는 자는 하나님께서 실수를 해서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멸망의 자식이었다. 그 멸망의 자식의 특징은 오늘 말씀하는 대로 하나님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모른다. 자, 우리 찬송가 우리 같이 하겠습니다.